KBS 안동 방송국과 안동병원이 주최하는 경북 북부 지역민을 위한 2019년 KBS안동 노래교실이 오늘부터 방송국 공개홀에서 다시 시작됐습니다. 오는 11월 말까지 매주 수요일에 열리는 KBS안동 노래교실은 작곡가 금동하 씨의 노래 지도와 초대 가수들의 공연으로 펼쳐집니다.
KBS 안동방송국과 안동병원이 주최하는 경북 북부지역민을 위한 2019년 KBS안동 노래교실이 오늘부터 방송국 공개홀에서 다시 시작됐습니다. 오는 11월 말까지 매주 수요일에 열리는 KBS안동 노래교실은 작곡가 금동하 씨의 노래 지도와 초대 가수들의 공연으로 펼쳐집니다.